네, 이천이십일 굿 보러 가자가 이곳 강릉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굿 보러 가자의 진행을 맡은 국악인 박애리입니다. 네, 한국문화재재단이 마련한 굿 보러 가자. 오늘 입장하실 때 흰색 목도리 하나씩 받으셨죠? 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요. 올 겨울 그리고 마음까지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한국문화재재단이 선물해드린 목도리입니다. 오늘 공연을 보실 때도 따뜻하게 착용을 하시고요. 올 겨울에도 한국문화재재단 생각하시면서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시면 좋겠어요. 바로 한국문화재재단이 마련한 굿 보러 가자도 같은 맥락으로 진행이 된 행사입니다. 각 지역과 지역민들의 평안과 안녕을 기원하면서 마련된 행사인데요. 여기 앞에 현수막에 보면 나쁜 일 가고 좋은 일 온다라고 쓰여 있잖아요. 오늘 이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복을 빌어드리고 혹여라도 근심 걱정이 있으시다면 오늘 신명나는 무대 함께 하시면서 훌훌 털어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일 굿 보러 가자 무대를 또 이어서 진행을 해볼 텐데요. 다음 무대는 저 박애리가 준비한 순서입니다. 네. 요즘같이 어려운 지친 일상을 보낼 때 나 혼자보다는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서, 사랑하는 친구가 있어서, 또 다정한 이웃이 있어서 참으로 다행이다 싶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곡은 제주민요 너영나영이라는 곡입니다. 너랑 나랑의 뜻을 담고 있거든요. 큰 박수 주시면 그 무대 보내드리겠습니다. 너영 나영 둘이 둥실을 놀고요. 낮에 낮에 나 밤에 밤에 나 참사랑이로구나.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님이 그리워 운다.
너영 나영 둘이 동시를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높은 산 상상봉 외로운 소나무 누구를 믿고서 왜 홀로 앉았나. 여기가 어디고 허니 이천이십일 굿 보러 가자가 열리고 있는 강릉 농악전 수관 야외 공연장이로구나. 총무들 다 같이 모였으니 한바탕 놀다 나가보세. 너요 나요 둘이 동시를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한라산 올라갈 땐 누이 동생 하더니 한라산 내려올 땐 신랑 다시 가된다. 너영 나영 둘이 동시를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너영 나영 둘이 동시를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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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앵콜이요? 어머 세상에, 한 곡만 준비했었지만 그러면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한 곡 더 하고 갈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소리는요, 혼자서 부르는 것보다 주거니 받거니 했을 때 그 신명이 두 배, 아니 열 배는 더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몰라서 앵콜곡을 준비해뒀는데 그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왕이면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무대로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진도아리랑 다 알고 계시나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리아리랑 스리스리랑 하라리가 났네. 시작! 어머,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그 뒤에 한 소절 마저 따라해볼게요. 하리랑 응흥 아라리가 났네. 시작!
세상에, 제가 이제껏 그 팔십 개 지역이 넘는 굿 보러 가자 공연을 따라다니는 동안 이렇게 소리 잘하시는 관객분들을 처음 봬요. 정말, 예. 이 명품 공연을 찾아주신 더더더 명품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진도아리랑 불러볼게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에 문갱고겠나 부부야 부부가 눈물이로구나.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 아라리가 났네. 노다가세 노다를 가세 저다리 다시도록 노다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 아라리가 났네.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사나 호박같이 둥근 세상 둥글둥글 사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 아라리가 났네. 만년장파에 동도 둥근데 거기여차 아야 피어나 노을을 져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